Nice nice. Nice 상호 까비. 와, 킥 좋네. 잘하냐? 나이스. 오케이. 이게 아웃. 나이스. 어? 뭐야? 위험해요? 오. 김민수 씨의 김민수 선수의 패스미스로 슈팅이 하나 나왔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상호 나이스. 진짜 요새 상호가 너무 잘합니다. 에이씨. 나이스! 했다! 왼쪽! 왼쪽! 아. 오. 왜 파울이죠?
천천히 천천히.
삼각대가 없어서 화면이 흔들리는 점 이해 부탁드립니다.
어, 잘해. 여유가 넘칩니다. 나이스 찬서. 후원인가? 동록이구나. 나이스! 했다! 하나에! 어. 네, 제가 수전증이 있습니다. 그래서 화면이 좀 많이 흔들릴 수 있습니다. 아, 상호 덥겠다. 아, 다 덥겠다. 그래. 어, 상대팀 여유가 있습니다. 이분이 킥이 좋아요. 거의 뭐 투석기입니다. 오, 오, 좀 치열하네요. 돌아! 구! 어? 이거, 이거. 차야죠?
왼쪽! 어, 왼쪽 빠르네. 야, 이상호. 아하, 이게 미스. 상대가 너무 빠릅니다. 와, 때린다. 와, 나이스 킵. 어, 왼쪽이 굉장히 빠른 걸로 보입니다. 왼쪽! 왼쪽! 아, 왼쪽. 아, 됐다. 됐다. Cutback! Cutback! 아, 또 이거 영상에 너무 영상에 대고 너무 소리를 질렀네요. 죄송합니다. 거의 귀갱이겠는데. 공이 없나? 아, 저도 몸을 풀어야 되는데. 아유. 생각도 있지 않나? 마무리. 아유. 생각도 없는데? 아, 가방을 두 개를 사도 제대로, 제대로 돌아가지가 않는다. 아쉽다, 아쉬워. 어, 김민수의 명품, 명품 코너킥을 보겠습니다. 잘 올렸다. 까비. 선수? 오! 아, 까비.
아, 근데 굉장히 오늘 치열합니다. 발 넣는 것도 심하고요. 왼쪽! 괜찮아, 괜찮아! 나이스 킥. <laughs> 오, 잘 찼어요. 사실 이렇게 더운 날엔 체력 싸움이긴 합니다. 근데 오늘 바람이 선선해서 아주 괜찮은 것 같습니다. 저분이 좀 빨라요. 이렇게 여기 다 가벼워 보이죠? 상대팀. 기분 탓인가요? 아, 저 사람이 너무 빨라요. 왼발잡인가요? <laughs> 나이스. 까비. 우주가? 됐다! 우주 됐다! 왼쪽! 와우! 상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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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나이스 상호! 어, 우주 좋았습니다. 박우주 선수가 항상 이런 식으로 역습할 때 잘 찢어, 찢어줍니다. 역시 축구 지능이 높은 선수에 있네요. 야! 들어갔어요. 야! 일 대 일인가요? 용병분의 센스 있는 마무리. 나이스! 하나 더, 하나 더! 자, 바로 파이팅 가져옵니다. 지금 용병, 용병분들이 많기 때문에 패스가 잘 되지 않을 수도 있는데 나쁘지 않습니다. 용병분들이 아주 적극성이 높아요. 음, 오히려 우리보다 더 높아요.
되죠? 왼쪽 가야죠. 왼쪽 왼쪽! Good! Good! 찢어! 그렇지! 아, 너무 아깝다 이건. 아, 이거 검은, 검은 분을 쪽으로만 갔어도 좋았을 것 같은데 지금 일단 상대 보니까 상대방이 윙백들이 굉장히 올라와 있어요. 거의 쓰리백입니다. 그냥 쓰리백에 윙어 하나씩 있는 느낌? 그래서 방금 같은 가운데에서 롱으로 찢어줄 수 있으면 되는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까비. 문승호 여유 좋아요. 좋아요. 이찬서 돌려줘. 아이고, 이거는 까비요. 이거는 뛰었어도 힘들었다. 자, 상대방 센터백도 뭐 잘합니다. 골킥. 오늘은 날씨가 참 좋네요. 바람은 차갑고 햇살은 뜨겁고. 일단 코너킥 죄송합니다. 두둥실? 어? 나이스! 아, 용병문 기가 막힙니다. 아, 네, 힘들어 보입니다. 진짜 숨차 보여요. 보기만 해도 더워 보입니다. 뭐해? 아, 뭐해? 나이스. 어, 집중해야죠. 집중, 집중해야 됩니다. 자, 온다, 온다! 받으러 와, 받으러! 나가야 돼! 나가야 돼! 왼쪽! 승호, 승호! 승... 아, 까비. 나이스! 나이스! 더 자신있게! 못 돌게! 나이스! 돌아! 돌아!
됐다, 됐다. 경, 경록이? 오케이. 아, 불안불안해요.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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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아니, 경록이 볼게요, 안에. 나이스! 왼쪽! 왼쪽! 오늘 좀 아쉽다. 너무 앞으로 가는 느낌. 조금만 그 영 점 조절을 횡이동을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자, 자꾸 앞쪽으로 갑니다. 마음이 급한 거죠. 아, 큰일 났습니다. 이거 조졌다. 큰일 났다. 오우, 잘 막았어. 건우 나이스! 그래서 앞으로 그냥 건우. 나이스. 잘했어, 잘했어요, 잘했어요. 이거 막으면 되거든요? 어, 이거 나이스, 나이스. 어, 다행이다. 어, 재밌네요, 오늘 경기가. 아주 좋습니다. 선수들 컨디션도 좋아 보이고. 저는 딱 이거 중계하고 그냥 집 가서 그냥 싹 자면 좋을 것 같은데, 딱 그냥 식혜 한 잔 딱 하고. 자, 갑니다. 허구주에게 돌아요, 돌아요, 돌아요. Go! Go! 승호봐! 아이고. 아, 이, 이게 상우도 약간 얼크를 장착하면 좋을 것 같은데, 무지성 얼크. 여유 있게! <laughs> 제가 이렇게. 아, 근데 지금 굉장히 좋습니다. 여유 있어졌어요. 좋다! 와, 이거? 에이, 이거는 그냥 이거 택배였는데요, 거의. 볼 컨트롤이 너무 아쉽습니다. 단 한 번 오는 기회를 살려야 된다고 들었거든요. 그 스트라이커는. 안정환 씨가 그런 얘기를 했죠. 잘했어, 잘했어. 수비, 수비, 수비! 잘 올렸죠? 어우. 어휴, 노파울, 노파울. 노파울 아니야?
아닌가? 발 찼나? 공을 공 건드린 것 같긴 한데 약간 아닌가요? 위험, 위험해, 위험해 보이긴 했, 했습니다. 바로 태세 전환. 자, 이거, 이거 못 참죠? 이걸? 예? 승호! 승호! 줄 데가 없어요, 그냥. 일 쿼터인데. 힘들만 하죠, 근데. 트래핑! 와우! 까비! 오! 오! 어, 좋았는데요? 문승호가 살려낸 찬스? 어떻게 되나요? 아, 좋아요. 어, 역시 문승호는 어려운 거 진짜 잘합니다. 저 선수. 어려운 걸 참 잘해내는 선수입니다. 자, 옵사이드인가요? 자, 어떻게, 어떻게? 아하. 자, 경묵이 부, 불안해요. 아하. 못 돌게! 어유, 와, 나이스! 왼쪽! 상황 받을 준비! 왼쪽! 왜 때를! 아, 아이고. 왼쪽! 그렇지! 여유있게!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잘 줬다. Nice, nice. Nice, 여유있게, 여유있게! 여유! 여유! 아, 좋아, 좋아, 좋다, 좋다. 돌아! 상황 받을 준비. 그냥 왼쪽 와요, 왼쪽 와요! 왼쪽 오면 되는데? 왜 안 오고? 상호를 못 믿나? 왼쪽으로 오면 된다고 생각하냐고요. 아, 좋다, 잘 줬다. 어떻게. 가운데를 주는 선택? 옵사이드, 옵사이드! Nice, nice. 네, 일 쿼터는 일 대 일로 경기가 종료됩니다. 엄성호 선수 인터뷰로 마무리 해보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경기 한 줄 평 혹시 해주실 수 있나요? 한마디로?
아 제가 다 날렸어요.
자책하는 모습. 그렇지 않습니다. 좋은, 좋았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예.
김민호 선수. 자, 박우주 감독의 한 줄 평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녹았어? 어, 녹았네. 예?
한 줄 평 해주시죠. 일 쿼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한 줄 평?
용, 용병분들 너무 잘하신다.
용병분들이 너무 잘하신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아, 오늘 왜 이렇게.